네, 쉰세 번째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x 삼승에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사 엑스 빼기 삼은 영에 허근을 알파라고 했습니다. 자, 요거 조립제법으로 근을 구해볼게요. 일 마이너스 사, 사 마이너스 삼인데요. 어, 여기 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일 또는 삼 또는 마이너스 삼 이 중에서 집어넣으면 되겠죠? 음, 삼 넣어볼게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요. 없어지죠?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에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은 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허근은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알파 제곱 알파 더하기 일은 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원한 게요. 알파 바분의 알파, 아이고, 그리고 다시 쓸게요. 알파 바분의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알파 바, 요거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요거 통분해 볼게요. 알파 알파 바분의 알파 제곱 알파 바 제곱이야. 근데 알파랑 알파 바 곱한 값은 일이니까 분모는 어차피 일인 거고요. 자, 알파의 제곱이 알파 빼기 일이죠. 알파 바의 제곱 역시도 알파 바 빼기 일입니다. 그럼 요거 두 개를 더했을 때 알파 더하기 알파 바 마이너스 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알파 더하기 알파 바가 뭐죠? 두 근의 합이 일이죠. 따라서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